우리로 따지면 부적을 사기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노력해도 이 사람의 병이 나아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38년 동안 계속 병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살던 때 하나의 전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초등학교 가면 항상 전설이 있죠. 세종대왕 동상이 세워져 있으면 책을 보고 있는 세종대왕이 막 책을 하루에 한 장씩 넘긴다, 이런 전설이 저는 있었어요. 자, 전설이 있는데 뭐냐? 이 당시에는 연못이 하나 있었어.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하나 있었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잉어가 살고 물고기 살고 연꽃이 피어있고 그런 연못은 아니었는데 어쨌든 베데스다라는 물 저장고 연못이 있었어요. 그 주변에는 5개의 행각이 있었다는데 행각은 뭐냐? 치료소예요, 치료소. 이 연못을 중심으로 5개의 치료소가 있었어요. 자, 치료소에서 사람들이 병자들이 많겠죠. 근데 전설이 뭐냐? 이 큰 연못에 어느 날 천사가 내려와서 연못을 툭 터치를 한대. 자, 우리가 연못에 돌멩이를 하나 던지면 막 파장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천사가 내려와서 연못을 탁 터치를 한대요. 그때 연못이 움직일 때 연못에 제일 먼저 들어가면 어떤 병에 걸렸든지 다 낫는데요. 이 천사가 하나님의 천사는 아니라고 해요. 그럼 뭐냐? 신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에스클리피우스라는 어떤 신이 있대. 약의 신이고 의술의 신. 이거 얘기하면 다 알 거예요. 병원에 가면은 그 십자가에 지팡이가 있고 뱀이 꼬여져 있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거 본 적 있죠? 그게 이 신의 그걸 지팡이라고 해요. 당시에는 이 신이 내려와서 물을 터치했을 때 먼저 들어가면 낫는다라는 그런 전설이 있었던 거예요. 자, 이 전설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막 모여들어요. 38년 된 병자도 해봐도 노력해봐도 노력해봐도 아무리 해도 낫지 못하니까 이 병자도 결국에는 그 베데스다라는 연못 주변으로 가서 누워있는 거예요. 누워서 언제 물이 터치될지 그리고 내가 처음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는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이 병자가 계속 그곳에서 올지 모르는 그 희망을 품고 기다렸다는 겁니다. 나는 꿈도 없이 소망 없이 누워만 있네. 작은 희망조차 내게는 사치라 여기며 누구도 돌보지 않는 외로운 내 삶은 남아있는 호흡조차 의미가 없다네. 생각해봅시다. 얼마나 낫고 싶었을까요? 그런데 그 알 수 없는, 언제 올지 모르는 그 기대를 가지고 누워있는데 1년, 1년 동안 열심히 기다리겠죠. 2년, 5년, 10년, 20년, 결국엔 38년. 38년 동안 기다리다 보니까 안 되는구나, 이거는. 내가 갖고 있는 병은 나을 수 없구나 라고 이 병자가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점점 나을 수 있다라는 소망이 꺾이고 해볼 수 있다라는 자신감도 꺾이고 안 되고 안 되다 보니까 결국엔 아, 이거는 안 되는구나 라고 결론을 지어버려요. 그러고 있는데 우연찮게 낙심해 있는데 한 분이 그 병자를 찾아갑니다. 찾아올 리 없는 삶에 주님이 오셨네. 나는 남은 힘을 다해 그분께 외쳤네. 아무도 찾아오지 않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데 스스로 몸을 움직일 수 없으니까 누군가 도와줘야 되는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때 누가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너 낫고 싶니? 라고 물어봐요. 너 진짜 낫고 싶니? 자, 낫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 마음이 없어졌어. 너무 오랫동안 못 나아서 포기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물어보는 거예요. 너 낫고 싶니? 너 진짜 낫고 싶니? 너 곱고 싶니? 너 문제 해결하고 싶니? 너 좀 잘 살고 싶니? 너의 인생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니? 라고 물어봅니다. 물어보는데 막 가슴이 얼마나 뛸까요? 막 가슴에 막 전기가 막 오지 않을까요? 왜냐면 난 낫고 싶은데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내 병이 낫는 건데 돈도 아니고 누가 웃으면서 친구처럼 친하게 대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거는 낫는 거, 내 평생의 소원이 낫는 건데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너 낫고 싶니? 너 낫고 싶니? 진짜 낫고 싶은 거 맞아? 너 진짜 낫고 싶은 거 맞아? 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이 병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기를 원해요. 아무도 구할 수 없는 고통에서 나를 건지소서. 낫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기를 원해요. 아무도 구할 수 없는 고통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 낫고 싶어요. 나 진짜 낫고 싶어요. 내가 원하는 거 낫는 거예요. 그래요. 나 사실 낫고 싶어요. 라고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 낫고 싶어요. 나 좀 잘해보고 싶어요. 나 좀 힘을 얻고 싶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야기했을까요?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야기했을까요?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기를 원해요. 아무도 구할 수 없는 고통에서 나를 건지소서. 낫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기를 원해요. 아무도 구할 수 없는 고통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근데 이 진심이 통했나 봐요. 낫기 원해요, 낫고 싶어요 라는 그 진심이 통했나 봐요. 그때 그 한 분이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일어나서 가라 하니까 진짜 기적이 일어나서 가는 거예요. 스스로 움직일 수 없었던 그 사람이 너 낫고 싶니? 포기했던 그 사람이, 아무런 소망 없고 힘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 사람이 너 낫고 싶니라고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아 진짜 낫고 싶어요 라는 그 진심이 전달되니까 그가 나은 겁니다. 전도사님 이야기를 하나 할게요. 전도사님은 이 세상에서 가족이 제일 좋아. 그 중에서 우리 형이 제일 좋아. 물에 빠지면, 가족 다 물에 빠지면 무조건 형부터 구해요. 부모님한테 얘기했어요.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가족이 제일 좋은데 전도사님 가정은 편안하게 막 살고 있었어요. 편안하게 살았어요. 엄마, 아빠, 형 다 같이 외식을 할 때면 외식하고 나서 아빠랑 형이랑 전도사님이랑 같이 PC방에 갔어요. 그리고 스타크래프트를 했어. 근데 처음 나와서 아빠가 뮤타를 뽑으면 난 항상 졌단 말이지.
그렇게 PC방에 가서 게임도 하고 가족끼리 화목하고 재밌게, 그리고 비디오방에서 비디오 빌려서 비디오를 보기도 하고 그렇게 막 재밌게 지냈어요. 그러다가 아버지는 교회에서 뭐 재정부장, 엄마는 유치부장, 형과 저는 찬양팀 하면서 교회 생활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이건 강제였어요. 전도사님은 그냥 강제로 하게 됐어요. 이렇게 했는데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잘 살고 있었어요. 그냥 마냥 이렇게만 살다가 하늘나라 가는 줄 알았는데 문제가 하나 발생했어요. 그게 뭐냐? 전도사님이 형이 군대를 갔는데 군대에서 갑자기 휴가를 나왔어요. 예고도 없이 휴가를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간 곳이 어디냐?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는데 무슨 검사를 했어요. 검사를 하는데 여기 허벅지를 찢어서 근육을 네모나게 해서 근육을 뜯었어. 그리고 그 근육 가지고 검사를 하는데 웬걸 희귀병에 걸려있대요. 그냥 병도 아니고 그냥 희귀병이에요. 병명을 모르겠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가족이 조금씩 넘어지게 됐어요. 낙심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이 희귀병에 걸리고 병명도 모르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데스다 이 사람처럼 뭔가 계속 찾아다녔어요. 유명한 의사가 있는데도 가고 유명한 교수님도 찾아가고 돈은 얼마든지 준비할 수 있어. 대출받으면 되니까. 이 병만 나을 수 있다면. 그리고 기도하면은 막 나을지어다 하면 막 낫는 그런 사람들도 찾아다녔지. 그 찾아다니는데 좀 비참하더라고. 근데 비참하고 쪽팔려도 찾아다닐 수밖에 없었어. 왜냐? 혹시나 나을 수 있지 않을까. 중국에서 들어오는 막 이 약 같은 것도 막 알아보기도 하고 막 별의별 짓을 다 했어요. 근데 결론은 뭐냐? 안 됐어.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알아봐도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야. 그게 현재도 진행 중이에요. 저희 형이 21살 때 군대를 갔는데 지금 31살이에요. 그러면 10년 정도가 이제, 근데 그 병이 또 선천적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그랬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 가족이 낙심돼요. 아빠가 뭐라 했느냐? 내 몸에 있는 모든 근육을 떼서 형한테 주고 싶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죽고 싶다. 나는 죽어도 되니까 형 살리고 싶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엄마는 병원에서 딱 기대서 혼자 막 울고 있어. 형은 입원해 있고 혼자 울고 있어. 저는 학교 열심히 다녔죠.
그런 삶을 살다가 너무나도 마음이 어렵고 낙심되다가 왜 하필 우리 가족입니까? 그 희귀하다는, 얼마 안 걸린다는 그 희귀병이 왜 하필 우리 집입니까? 라고 하나님한테 많이 따졌죠. 많이 울었죠. 근데 우리 가족 전체가 내린 결론이 뭐냐? 똑같은 이제 생각을 했어요. 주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너희 형의, 너희 아들의 병은 너희들이, 너희 가족이 나랑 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준 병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교회는 열심히 다녔지만 기도는 하지 않았어요. 열심히 봉사했지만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어요. 근데 그 병이 오니까 찾더라고, 하나님을. 극한의 어려움이 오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오니까 하늘을 보더라고요, 사람이. 그때부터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어요. 전도사님 형은 저쪽 신탄진에서 전도사를 하고 있고요. 아무런 힘이 없었는데 힘이 생기는 거예요. 신기한 거 이야기해 줄까요? 지금도 저희 형은 혼자서 계단을 올라갈 수가 없고요. 혼자 걷다 보면은 넘어지는데, 자, 넘어질 때 이렇게 탁 받치잖아요. 이건 다 우리가 근육이 있어서 받치는 거예요. 근육이 없다? 넘어질 때 이거 할 근육이 없고 발이 앞으로 나갈 근육이 없어요. 넘어지면 그대로 얼굴이 땅에 닿아서 입술이 다 터져요. 이 상태로 그냥 빵 하고 얼굴이 박아요. 지금도 형이 하루는 자기 입술 터졌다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더라고요. 아, 누구 속상하라고 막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최근에 어디 형이랑 같이 모임이 있어서 갔다 왔는데 5층 건물인데 지하도 갔어야 되고, 근데 혼자 못 가니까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제가 형 업고 다녔어요. 업히는 형은 얼마나 부끄럽고 업고 다니는 동생의 마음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형 걷고 싶고. 저 형은 지금도 눈 감을 때와 눈 뜰 때가 힘이 다르대요. 저녁에 누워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걷기가 힘드니까, 너무 어려우니까. 몸에 얼마나 많은 짐들을 지고 살아가는 것과 똑같아요. 근데 이게 희귀병이라서 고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신기한 거는 잘 들어요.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힘이 주시기 전에는 우리 가족 다 좌절, 낙심, 절망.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힘 주시니까 지금은 기뻐요. 문제가 해결된 거 아무것도 없는데 행복해요. 즐거워요. 막 힘이 나. 웃음이 막 나.
바뀐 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만나주니까 힘이 나더라고요.
아멘.
여러분들도 그 힘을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아멘.
자, 우리가 너는 지금 힘이 필요하다잖아요. 우리는 다 힘이 필요합니다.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은 좌절합니다. 낙심합니다. 우리의 자신감은 바닥으로 떨어질 때가 참 많아요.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 인생이 너무나도 커요. 힘이 없어요. 앞으로 나아갈 힘도 없고 공부할 힘도 없고 대학 갈 힘도 없어요. 친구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힘도 없고 힘이 없는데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힘이라는 거예요. 없는 힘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 세상을 살 수 있게 하는 힘이 필요해요.
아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힘이 필요하다고요.
아멘.
좌절과 절망 속에서 일어날 수 있게 하는 힘이 필요해요. 비틀비틀 걸어가는 인생 가운데 붙들어준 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없는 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외부로부터 오는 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이니까 얘기할게요. 그 힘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아멘.
믿거나 말거나 예수 그리스도. 오늘 말씀에 38년 된 병자 만나주셔서 네가 낫기 원하니? 라고 물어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아멘.
네 믿음대로 넌 나을 거야. 너 간절함 그대로 너는 걸을 수 있을 거야. 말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안 만났으면 이 사람 못 걸었어. 아직도. 38년이 아니 뭐야. 60년, 70년, 80년 죽을 때까지 못 걸었어. 근데 예수님이 찾아올 일 없는 그 삶에 예수님이 찾아와서 너 낫고 싶니? 낫고 싶으면 네 믿음을 보여봐. 낫고 싶으면 그 간절함을 한번 보여봐. 했을 때 이 사람이 낫고 싶어요. 나 낫고 싶어요. 말하니까 나았어.
아멘.
전도사님 가족도 마찬가지잖아요. 도와줄 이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이 찾아와서 도와주셨어요.
아멘.
희망을 주셨어요. 소망을 주셨어요. 믿거나 말거나. 근데 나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거를 소개하는 거예요. 우리 같이 기도 한번 해봅시다. 어색하지. 낫고 싶은 마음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 난 안 힘들거든. 난 재밌게 살고 있거든. 근데